안녕하세요. 한 소박한 그리스도인의 눈으로 바라보는 역사와 사회를 함께 나누는 이학권의 시사 칼럼입니다. 오늘은 무기력의 극치를 보여준 4차 핵실험, 그런 제목으로 북한 핵실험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월 6일 4차 핵실험을 북한이 감행했습니다. 발표는 수소폭탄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수소폭탄이었는지 아니었는지는 현재로서는 파악이 불가능합니다. 처음에는 파괴력도 약하고 또 방사능 동위원소를 채집해보면 안다라고 그렇게 큰 소리들을 쳤는데 불과 며칠이 안 지나서 방사능 원소 채집으로는 파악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허지부지 되고 말았습니다. 사실 4차 핵실험은 3차 핵실험을 2013년 2월 12일에 했으니까 거의 2년 만에 해서 사실은 예상보다는 상당히 늦어졌지만 모두가 놀랐습니다. 핵실험을 안 할 것으로 예상들을 했기 때문입니다. 왜냐 그러면 작년에 있었던 그 평양에서의 대규모 그 병력 시위에서도 핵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았고, 김정은이 그동안 여러 가지에서 핵에 대한 언급을 자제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아마 모두에게 이것은 좀 서프라이즈가 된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8일에는 그 김정은 생일이었죠. 그 개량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작년 5월에 처음 쐈죠. 그때보다 사진을 보시면 분명하게 차이가 나타나는데 거의 수직으로 올라가는 굉장히 성공적인 모습을 동해 신포항 인근에서 발사한 것을 또 발표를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제일 첫 번째는 우리 국방부에서는 위치 파악도 현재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기상청 그 지진도에 의해서 그 지목한 장소는 풍계리 그 핵실험장에서 약 북동쪽으로 24km 지점이 진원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국방부 지도는 그 풍계리 핵실험장 약간 위쪽으로 있는 2번 갱도에서 북북 서쪽으로 약 2km 지점을 지도에서 진원지로 그 핵실험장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대변인의 발표로는 2번 갱도에서 북동쪽 2km로 또 발표를 해서 정확하게 어느 지점에서 핵실험을 했는지조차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거보다 더 안타까운 것은 방어체제에 완전히 허점이 드러났다고 하는 것이죠. 한국은 이 북한 미사일 방어 체제를 킬 체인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네 단계를 거쳐서 하는 건데요. 첫 번째는 탐지, 그 다음에는 식별, 그 다음에는 공격 결정, 그 다음에는 타격, 이렇게 해서 날라오는 미사일을 중간에서 막는 것이죠. 미국에서는 4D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detect, 그 다음에 disrupt, 미사일을 혼란시키고, 그 다음에 타격에서 destroy, 그 다음에 defense, 그 다음에 이쪽에서 어떠한 공격도 막을 수 있는 공격 체제를 갖추는 그런 4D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킬 체인이나 4D나 첫 번째는 탐지입니다. 탐지. 그런데 이번에는 이 첫 단계인 탐지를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조선중앙TV 발표에 의하면 김정은이 핵실험 명령을 12월 15일 날 최종적으로 내렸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서명한 것이 1월 3일이고 실시를 1월 6일에 했습니다. 이 22일 동안에 얼마나 부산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이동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전혀 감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핵실험, 또 핵 발사 이 시설들이 완전히 땅 밑으로 들어간 것 아니냐 하는 그런 추정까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4차 핵실험이 기습적으로 일어났는데 여기에 대한 한국 정부의 대책은 참 <laughs> 안타깝습니다. 아예 소꿉장난 수준입니다. 제일 첫 번째로 한 것이 확성기, 대북방송 핵 확성기를 재개했습니다. 그게 도움이 되겠습니까? 북핵을 억제하는데 어떤 역할을 할 수가 있는, 전혀 제 생각에는 이 심각한 그 사고나 의논이 없이 그냥 튀어나오는 대로 반응하는 것 아닌가. 거의 reactive한 그런 수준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과 미국이 목소리를 같이 높여서 포괄적 대북 제재를 한다. 그리고 양쪽 다 발표를 했습니다. 포괄적 대북 제재가 이때까지 해온 거 아닙니까? 그럼 뭘 또 하겠다는 것입니까?
북한을 제재하려면, 제재를 정말로 한다면 간단하죠. 북한 해상으로 드나드는 선박을 다 감시하면 됩니다. 지금 공중으로는 거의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거의가 선박을 통해서 핵실험, 물질, 자료 전부 선박을 통해서 드나드는데 선박 감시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박 감시 실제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그러면 중국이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번에 이런 4차 핵실험은 중국 쪽도 상당히 놀랐다고 하는데, 그러면 중국 쪽에서 이번에는 이 북한 해상 제재를 동의하고 나와야 되는데 북한의 입장은 이전이나 조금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바로 모이지 않았습니까? 중국의 새로운 역할을 기대하면서 모였습니다. 한국 언론이 이번엔 중국도 화가 났다 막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안전보장이사회에서 중국이 한 발언은 눈꽃만큼도 바뀌지 아니한 예전의 원칙적 입장을 그대로 고수했습니다. 여기에서 유엔 제재의 한계성을 처절하게 드러낸 것이고 절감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는 B-52 띄워서, 그것도 한국은 나흘 만에 띄웠다고 난리인데요. 북한이 B-52 떴다고 뭐 그렇게 두려워서 벌벌 떨겠습니까? 물론 지하 200m 벙커까지 파고들어가는 그 폭탄을 탑재하고 있고 수소폭탄도 4발이나 탑재하고 있으니까 위협적인 건 사실이지만, 그 비행기 떠서 폭탄을 쏠 것도 아니고 수소폭탄 터뜨릴 것도 아닌 것을 뻔히 아는 입장에서 그것이 북한의 어떤 압력이 될 것이라고 하는 건 이 참 어린아이 같은 일들을 하는 것 아닌가. 박근혜 대통령이 내일, 제가 오늘 녹화가 12일인데 내일 13일 오전 10시 30분에 대국민 담화와 기자회견을 하겠다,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했죠. 또 미국에서는 미국 시간으로는 12일 저녁 9시가 그 오바마 대통령의 The State of Union Speech, 오바마 대통령 임기의 마지막 State of Union Address가 되겠죠. 거기에 이 북핵 문제를 거론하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양국 대통령이 목소리를 높일 것입니다. 목소리를 높여봐야 북한 쪽에서는 실제적으로 제재가 되거나 달라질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것을 북한 당국자들이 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외교적 노력도 전혀 의미가 현재 없습니다. 러시아는 러시아대로 충분한 정보력이 부족하다. 이 말은 뭐예요? 자기들에게 정보 달라는 거죠. 우리 협조 구하려면 이번 핵실험에 대해서 너네들 가진 정보 다 달라는 거죠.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떤 결정도 낼 수 없다. 그리고 이것은 외교적으로 처리해야 된다 라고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서 어떤 직접적인 제재도 거부한 상태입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은 이 핵실험 터지고 이틀 만에 8일 저녁 8시부터 70분간 윤병세 외무장관과 왕이 중국 외교부장이 70분간 통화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발표는 3시간이 걸려서 3시간 후에 발표를 했는데 우리 쪽이 한 말은 하나도 반영되지 않고 왕이 중국 그 외무부장이 얘기한 그 핵심만 네 문장, 70분을 통화해놓고 네 문장으로 그 전과 똑같은 입장, 대화로 해결해야 되고 이것은 핵 자체는 참 바람직하지 않은 것이다 하는 이런 정도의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 한국이 그렇게 요구한 이번에는 단호한 제재가 있어야 된다. 상응하는 대가를 반드시 지불해야 된다. 이번에는 전 세계가 강력한 결의로 북한을 규탄하고 제재해야 된다. 이런 말은 완전히 다 빠져버렸습니다. 그동안에 박근혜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하고 가깝고 중국이 북한하고보다 이제 한국하고 더 가까워졌고 하는 얘기는 그건 전부 필요할 때 얘기고, 실제적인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우리는 조금도 달라진 것이 없다는 아주 참담한 현실을 이번에 경험해야만 됐습니다. 한마디로 너무 무기력한 정보, 너무 무기력한 대응, 너무 무기력한 외교. 아니, 경제력이 세계 10위 안에 드는 나라의 외교력이 이 제3세계의 어떤 나라보다도 더 약한 이러한 안타까움을 우리는 만나야만 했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무엇 때문에 이런 것입니까? 우리 한번 이번에는 가슴 아프더라도 정직하게 대면하고 물어야 되겠습니다.
남한과 북한의 분단 문제는 무엇보다 우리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문제인데 이게 언제부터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 강대국의 문제가 되고 말았습니다. 미국이, 러시아가, 중국이, 일본이 어떻게 얘기하고 어떻게 입장을 밝히느냐에 이 모든 문제가 걸려버린 완전히 주체성을 상실한 외교가 우리의 외교 중에 가장 중요한 외교인 이 분단 문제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원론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제가 생각할 땐 간단한 것 같습니다. 원론은 이것입니다. 최종은 무엇입니까? 평화적 통일입니다. 이 어떤 절차, 어떤 갈등을 거치든 북한과 한국은 평화적 통일로 귀결되어야 됩니다. 자, 평화적 통일이 되기 위해서는 양쪽 체제가 안정 속에서 교류를 해야 됩니다. 북한 체제를 무너뜨려 봐야 어부지리로 중국과 러시아에 좋은 일을 대부분 할 것이고, 일본도 많은 이권을 챙길 것이고, 당사자인 우리는 오히려 우리의 것마저 빼앗길 테니까 북한 체제가 좋아서가 아니고 서로를 위해서 북한과 한국이 안정된 체제 속에서 서로 교류를 해야만 됩니다. 자, 그것을 위해서는 상호 존중과 협력이 돼야 됩니다. 지금 일시적인 저 악, 그렇죠? 북한의 독재 체제, 이 세습 체제는 역사로 볼 때는 분명히 그것은 악입니다. 그러나 그 일시적인 것에 사로잡혀서 우리 한국 민족과 우리 한국의 전체적인 미래를 파괴시켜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시적이지만 협력하고 상호 교류가 이루어져서 북한과 남한이 많은 면에서 통하기 시작하고 북한도 경제적으로 힘을 얻기 시작하면은 자기들의 힘이 생기면 저렇게 핵에 매달리지 않아도 되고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평화적인 통일이 되었을 때는 또 어떤 의미에서는 핵은 필수입니다. 러시아와 중국과 일본 사이에 우리가 있으려면 핵은 필수가 되는데 북한이 핵을 개발해 있으면 그때는 고마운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원론적인 미래를 내다본다면 저는 좀 이러면 어떻겠나 싶습니다. 박근혜 대통령하고 반기문 사무총장하고 두 분 다 우리 한국 민족 아니십니까? 같이 평양에 올라가서 김정은하고 우리끼리 담판을 해서 그 체제를 보장해주고 절대로 체제를 무너뜨리는 일을 하지 않는다는 확실한 보장 아래서 서로의 협력과 교류가 일어나서 이렇게 핵실험이 일어났을 때도 우리가 당황한다든지 그것의 불분명한 미래 때문에 우리가 걱정하거나 두려워해야 될 일이 없는, 오히려 주변의 강대국들은 걱정할지라도 우리는 우리끼리 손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 민족의 앞길을 가꾸어가는 이런 이제 주체성이 회복된 우리 자신을 위한 외교와 이 분단 정책이 시행되어야 된다. 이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이학권의 시사칼럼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